어, 저 선의 의미 뭐 그걸 떠나서 저 저항선과 지지선이라고 나와 있는 저 구간 안에서 한동안 움직일 수 있다는 그 마음의 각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백삼 점 오 Love 에프엠. 돈을 이해하는 시간, 정철진의 목돈연구소.
투자를 하고 있지만 불안하신 분들, 제대로 잘하고 있는 건지 확신이 없는 분들, 한 주간의 전망을 통해 성공 투자를 향한 레이더를 만들어 보시죠. 지에프엠 투자연구소 이진우 소장과 함께합니다. 투레이더. 네, 어, 이진우 소장님 한 달간의 자리를 비우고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제 계속 봤고요. 그 한 달 동안에 그 모 경제 채널의 앵커를 맡으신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네, 굉장히 평가가 좋았는데요.
<laughs> 아, 그러셔, 그랬어요.
네, 네.
예. 근데 아마 저는 제 얘기하는 게 더 좋아요.
아, 오히려 아, 그래서 다시 이제 잘 성공적으로 좀 메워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음.
네, 그 앵커 자리를 메워주시고 돌아왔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삼공구 번님, 소장님의 그 시원시원한 말투 그리웠어요. 미국 시장도 폭락해서 안 계신 동안에 진짜 엄청난 건 아시죠?
네.
계속 뭐 진행을 하셨으니까. 예.
제가 뭐 좀 십일월, 십이월부터 계속 좀 이렇게, 예, 뭐 우리 들으시는 청취자분들이 짜증스러우실 정도로 좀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막상, 예, 막상 그 장이 진짜 닥치고 나서 지금 이제 또 이제 어, 헷갈리실 만한 또 레벨이 왔습니다.
예. 음. 네. 음, 조심해라, 조심해라. 예. 음, 네.
이 정도면 다 빠졌나, 아직 멀었나 싶은데.
그래서 이삼공구 님이 이진우 소장님이 왠지 더 그리웠습니다 해주셨고요.
예. <laughs>
어, 엄경민님의 질문의 답이 다음번에 물음의 답과 같을 것 같아요. 엄경민님의 질문을 주식 투자에서 어렵게 본전이 현재 됐는데요.
음.
본전이 되니까 내가 마음고생한 게 억울해서 또 못 팔겠어요.
네. <laughs>
팔까요? 기다려볼까요? 해주셨는데 이게 왜 이 첫 번째 질문과 연관이 있느냐.
예. 음.
바닥이란 게 중요하잖아요. 지금 여기가 다 빠진 건가?
그렇죠. 그걸 아무도 모르니까.
예.
음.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시원시원하게 해주시는 게 어떨까?
네.
더 빠지니까 조심해라라든가 됐다라든가.
<laughs> 예, 지금 뭐 우리 연휴, 연휴 전에 참 이렇게 걱정했던 거에 비해서 우리 설 연휴 동안 지난주 월화수는 바깥이 나쁘지 않았고, 어, 그런 상황인데 오늘은 또 약간 좀 기대가 있었을 법한데 시장 열리니까 주초거래가 약하죠.
네. 음. 네.
음, 지금 이렇게 뭐 한 열 시 십 분경의 차트긴 합니다만 한번 우리 이게 요즘 볼 수 있는 라디오가 참 좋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코스피 일간 차트 한번 보시죠.
네.
일간 차트 보시면은 지금 여기 작년, 작년 말 우리 코스피 종가가 이천팔백칠십삼 포인트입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우리 작년 말 레벨보다 내려와 있잖아요.
네.
내려와 있다는 얘기는 이거 참, 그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에 이천이십일 년도 개인들이 주도를 했습니다만 지수만 봤을 때는 뭐죠?
음. 네.
야, 이건 대부분 손실 구간일 수가 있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들죠.
그리고 뭐 더 여름이라든가요.
음, 네,
이럴 때 투입되셨던 분들은 종목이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대부분이에요.
그럴 겁니다. 뭐 한 삼천삼백 금방 갔을 때 진입하신 분들은 힘드시죠.
예. 예. 예.
자, 여기 지금 왼쪽에 약간 저 음영 처리한 부분 있지 않습니까? 저게 언젠가 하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입니다.
네. 저 사각형, 직사각형입니다.
네, 사, 저, 저, 저 구간이 결국 뭐냐 하면은 그렇게 팔아제끼던 외국인들이 저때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바짝 땡길 때입니다.
예. 네.
그러고 나서 그 이후를 갖다가 우리 또 개인들이 바통을 이어받아 저렇게 올렸다가 밀린 거죠.
네.
자, 지금은 일단 이렇게 보시죠. 우선 십일월 삼십일 날 우리가 다소 절망스럽게 투매했던 그 이천팔백이십이 저기가 일단 관건입니다.
음. 네. 음.
저거부터, 저거부터 이렇게 회복해야 그거 하고, 그 다음에는 저 삼천오십 포인트는 제 기억에 십일월, 십이월 계속 목돈연구소 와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우리 저 삼천오십을 넘어야 그 다음을 예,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런 상황이고요.
삼천오십은 뭐 참고로 제가 기술적 분석도 하거든요. 수요일 날.
그러니까 계속 강조했던 라인이었죠.
그때도 굉장히 강조했던 라인이었었죠. 예.
음, 그리고 지금 직관적으로 이렇게 보십시오. 뭐 저도 누-, 그 누구도 시장에 대해서 장담할 수 없습니다만 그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은 위클리 차트입니다만 이거는 지난 주말 현재 차트입니다만 어, 저 선의 의미 뭐 그걸 떠나서 저 저항선과 지지선이라고 나와 있는 저 구간 안에서 한동안 움직일 수 있다는 그 마음의 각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게, 그게 왜냐하면은 간략간략하게 보시면은 저기 코스닥도 보세요.
네.
코스닥도 보시면 코스닥은 더 심각합니다.
음.
이천십팔 년 고점보다도 흘러내렸습니다.
네.
그러니 우리가 한 사 년 동안 뭐 했지 싶은 생각이 드는 그런 상황이고, 그다음 보시면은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도 상당히 탄력적으로 올라는 왔습니다만 그다음 에스앤피 오백 일간 차트를 보시면은 저 같은 차티스트는 참 이렇게 무릎을 치게 되는데 왜 저를 올라오다가 금년 들어서 일월 달 낙폭에 또 모두가 쳐다보고 있는 저 육십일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 기술적 조정에 맥시에 오니까 또 밀리지?
음. 네. 음. 네. 음. 네. 피보나치의 되돌림의 최대치를 돌렸죠. 네.
최대치에 최대치에 오니까 또 밀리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 보시면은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저기서 이백일선을 좀 굵게 표시했는데요.
네.
이백일선 저 왼쪽은 이천이십 년 삼월, 그러니 코스닥 왼쪽입니다.
음.
제일 왼쪽 비둘기 있는 저쪽.
네.
저쪽에 쿵 무너졌을 때, 그리고 이번에 또 무너졌는데 하도 이제 V자 반등 비슷하게 나오니까 야 그러면 이천이십 년 그때 코로나 닥쳐서 급락했을 때처럼 이번에도 V자 반등 나오는 거 아니야?
음. 네.
라는 얘기가 일각에서 나옵니다만, 음, 있죠.
그 기대감이 있습니다. 네.
있는데 저는 어, 그 기대감에 그 기대감을 갖다가 정당화해 줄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경기 좋아지는 거.
네.
예를 들어서 그거죠. 진짜 reopening으로 가는 거예요.
네.
이제 오미크론 무슨 뭐 코로나가 됐건 오미크론이 됐건 이제 그 얘기 그만하고 어, 정상으로 가자 하면 그거는 좋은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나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보다도 돈줄이죠. 유동, 유동성 공급 통화정책인데 이천이십 년 저 무렵에는 연준을 비롯해서 모든 중앙은행들이 우리 금리 내릴게 돈 풀게였습니다.
예. 예. 재정도 풀었죠, 그때는.
재정도 풀었죠.
예, 예.
지금은 뭐죠? 다들 지금 매의 날개짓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만만찮다. 아까 처음에 엄경미님이셨나요?
음. 네.
질문. 거기에 조심스럽게 답변을 드리자면은 마음고생 하셨었던 거에 비해서 지금 본전 왔으니까 얼마나 다행입니까?
네. 그 축복이세요. <laughs> 엄경미님은 진짜 본전이 예.
<laughs> 네. 음, 그래서 이럴 때 흔히 정, 어, 증권업계 전문가분들 하시는 말씀이 그거죠.
예.
현금 비중을 조금 이렇게 늘리셨다가 뭐 그 다음 기회를 한번 보시라.
네. 음.
저도 그 말씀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렇게밖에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네.
다 처분한다기보다도 지금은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있는데 마음고생하실 때 생각한다면은 일부를 조금 이렇게 정리하셔서 혹시라도 더 밀렸을 때 그때는 좀 또 뭔가 대응이 가능하잖아요.
음. 음. 음.
음.
아까 우리 첫 번째 차트를 보면은요. 지금 이제 하락 쪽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이게 바이든 대통령 당선 이후부터 돈을 최대치로 투입을 해가지고 끌어올렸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요번에 일 분기에서 정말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는 그 시점까지 보면 아까 첫 번째를 보면 그 사각형에 있었던 그 밑단까지는 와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코스피를 보면. 예, 그 이천삼백.
코스피 첫 번, 첫 번째 차트.
예, 매일 첫 번째.
네, 첫 번째 차트.
예. 그럼 한 이천사백 라인까지는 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이 정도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아. 지금 사실상 뭐 이천사백 원 기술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다 마음 한구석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지수죠. 이번에 이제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기어이 보고 말았습니다.
예. 예. 네.
이천육백,
오백도 봤죠. 장중에.
어, 이, 예, 살짝 밀렸었는데, 그러니 이천육백이라는 것이 어, 코로나 당시에 이천이십 년 삼월 저점에서 이번에 삼천삼백까지 왔던 거에 딱 삼십팔 점 이 퍼센트인데요.
이천오백구십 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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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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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부분들이 또 어떤 느낌을 주나 하면 말이죠. 어쩜 이렇게 티나게 딱딱 맞추지? 모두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기술, 차트를 좀, 차트를 좀 본다는 사람들은 다 예상하고 있던 레벨에서 정확하게 탁탁 돌아서고 또 반등 나오다 싶다가 이쯤에서는 막힐 거 아니야 싶더니 정확하게 막히고 이런 것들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시간상 다 살펴볼 수는 없습니다만 그 메타 옛날 페-, 페이스북 무슨 알파벳 구글 아마존 이 주식들이 춤을 추는 거 보시면 간략하게 눈으로만 보고 가시죠.
예. 네. 음. 페이스북이요? 예. 네.
지금 이런 식입니다. 지금 어, 어디 갔죠? 아, 준비가 안 됐네. 예, 예.
네네네. 예.
그런 것들 보면은 이 미국, 미국 시장도 지금 정신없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나스닥이 올랐다고 해서 오른 게 아니고요.
네.
하락했다고 해서 하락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대형 종목 하나가 이십 퍼센트씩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왜곡하죠.
네. 메타가 그날 이십육, 이십육, 하루에 이십육 퍼센트 빠지던 날 그냥 오라클 회사 시총이 하루에 다 날아간 거 아니에요.
예. 예.
뭐 그런 식의 흐름.
음, 음.
뭐 그러니까 지금 미국도 어, 굉장히 우왕좌왕한다는 느낌입니다. 음.
자, 이제 이번 한 주 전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요즘은 국내 증시, 해외 증시를 좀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 주 십 일 날에 일월에 소비자 물가, 미국 소비자 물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긴축이 거의 이제 확실시된 가운데 삼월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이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이냐.
음. 음, 네. <laughs> 이게, 이게, 이게 진짜, 아, 참 뭐랄까요. 놀라운데.
<laughs> 왜, 왜, 왜 놀라워요?
음.
왜?
아니, 지금 고용지표를, 고용지표를 지금 어떻게 해석해야 될 거냐 이겁니다.
네. 어, 지난주 금요일 날 나왔던 거요.
예.
네.
우선 그 전날, 지난주 에이디피 민간고용 한번 보시죠.
네.
에이디피 민간고용 같은 경우에는 시장 예측이 이십만 개 정도는 일자리가 늘, 늘겠거니 했는데, 늘겠거니 했는데 삼십만 개가 줄었단 말입니다.
음. 네. 네. 민간 고용을 했죠. 네.
민간고용.
네.
그래서 야, 이거 금요일 날 나오는 고용지표 엉망이겠구나 싶었어요.
네.
그런데 금요일 날 나온 거는 이 지금 이제 에이디피 민간고용이 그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은 그 다음 날은 한 십오만 개 늘었을까 했는데 사십육만 개 늘었습니다.
네. 네.
자, 근데 이게 어, 저도 지금 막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데는 저 능력 부족인데 이 노동, 미국 노동부에서 통계를 확 뒤집어 버렸어요.
네. 네. 네.
죄다 수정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작년 이렇게 여름까지는 굉장히 좋았던 걸로 나왔는데 그게 이번 수정치에서는 확 나빠졌다가 가을 겨울에 특히 십이월, 십, 십일월 뭐 이, 여기가 굉장히 또 이렇게 상향 조정이 되고 해서 이게 정말 진짜 이 정도 좋은 거야 싶은데 제일 걱정되는 거는 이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경제활동 참가율도 이제 조금 올라갔습니다.
네. 음. 십일월, 십이월 작년. 예. 예. 예.
이번에 뭐 인구 센서스 저, 저 기본적인 대상 인구조차도 확 조정이 오고 해서 이 지표 해석에 있어서 혼선이 생겼는데 제일 두려워할 건 이겁니다.
네. 음.
실제 노동시장이 이렇게까지 조, 좋은지 나쁜지는 조금 판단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혹시나 연준이 이걸 갖다가 빌미로 해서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진짜 소위 말하는 빅스텝 오십 비피를 갖다가 가버릴까 봐 걱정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쨌거나 요것도 한번 보시죠. 에프오엠씨 일정을 보시면은 일월 달은 이제 지나갔고 사실 일월 달 에프오엠씨 때 어느 정도 시장이 좀 충격이, 충격이 있었잖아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삼월부터 해서 이월은 없고 이제 일곱 번 남았습니다.
이월은 없고요. 예. 예. 예.
일곱 번 남았는데 지금 만약에 저걸 갖다가 이십오 비피씩 따박따박 회의 때마다 다 올리면은 연말에 가면은 일 점 칠오에서 이 퍼센트가 돼버립니다.
음. <laughs> 네.
<laughs> 어, 그런 상황도 있어가지고 음, 아직까지는 그리고 요 그림도 하나만 보시고 우리 저 목돈연구소 애청자 여러분들도 이 습관을 계속 들이셨으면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네. 네. 음.
지금 삼 다시 육을 한번 띄워주시면은 실질금리하고 미국 나스닥이에요.
네. 음.
지금 위에 그림은 십 년물 물가연동 국채.
네.
그러니까 이제 실질금리로 대용되는 거. 자, 이천이십이 년 시작하는 부터 보세요.
음.
실질금리 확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나스닥 백 부러지잖아요.
네.
그나마 지난주에 고용지표 때문에 국채 수익률이 전반적으로 단기금리, 장기금리, 단기가 더 올랐습니다. 훅 뛰어 올랐는데, 예, 훅 뛰어 올랐는데 나스닥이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실질금리가 조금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나스닥이 버텼죠. 네. 음. 네.
그런 상황이라서 향후 이렇게 조금 이 부분은 뭐 씨엔비씨 같은데 그냥 어, 유에스 텐 이어든 투 이어든 간에 TIPS rate chart, TIPS rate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은 다양한 매체에서 이렇게 이 실질금리 추이를 갖다가 그래프도 보실 수 있고 동향도 볼 수 있으니까 우리 실질금리 오르면 주식 좀 추월한다 하는 이 컨셉을 가지시고 계속 좀 추적해 나가셨으면 합니다.
네. 음. 네. 그 일단 첫 번째 정리해 보면 앞서도 우리가 웰컴 투 증시에서 얘기했지만은 미국의 이 비농업 부분 고용 지표 통계가 이상하다.
음, 네, 이상하다.
아, 이상하다. 이거 통계 조작 아니냐까지 나옵니다.
이거 일반인,
미국에서 나온 이야기예요. 예.
일반인들이 이해하려고 덤비지 마라 정도입니다.
예. 그 정도로 오차가 컸다.
음, 우리가, 우리가 알아서 이렇게 조절했는데, 음,
예. 예. 근데 그것을 우리 이진우 소장께서는 혹시 연준에게도 명분이 필요한데 크게 금리를 올리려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올려서 물가 잡으려고 하는데 명분이 뭘까?
음, 네,
고용이 이렇게 좋아.
라는 <laughs> 것이라는 의구심인 거죠. 그건 모르는 일이고요.
우리 정철진 앵커님 워낙에 또 음모론에 대가시고 나도 그런 쪽으로 약간 좋아하는데 과연, 과연 인플레를 잡기, 잡아야 되겠다 하는 진정한 그 선의에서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지 저는 의심, 의심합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그건 네. 네. 어, 더 가지는 마시고요. 그건 마침 뭐, 예, 그러니까 거기에 했던 그 얘기를 해주셨고 조금 전에 그 차트가 굉장히 어려운데 원래는 나스닥이라는 게 금리가 오르면은 나스닥은 빠졌지 않습니까?
그럴까요? 음, 음, 네,
예. 근데 지난주 금요일은 금리가 그렇게 올랐는데도 나스닥이 같이 올랐다.
음, 음,
그것은 우리가 말하는 십 년 국채 수익률보다 저 물가 연동, 그러니까 실질 금리, 인플레이션을 뺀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해서 예.
네. 그렇다면 요 앞에 삼 다시 오를 잠깐만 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지난 금요일 날 고용지표 나오고 나서 이 년물 금리 오르는 거 보세요.
음. 네.
이 년물이 십이 비피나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무려 일 점 삼까지 갔어요.
저건 이제 금리 인상 거의 확실하다.
거의 확실하다는 거죠.
예. 예.
반면에 같은 날 십 년물은 장기물인데도 불구하고 한 구 비피 정도밖에 안 올랐죠.
예.
단기보다 장기, 장기보다 단기가 더 빨리 올랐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랐는데 실질금리가 살짝 내렸다는 얘기는 아까 보셨다시피 결국 break even rate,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확 올라갔다는 거예요.
예. 음. 훨씬, 훨씬 높다는 겁니다.
훨씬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네, 예, 예, 예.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 이거는 유-, 시장이 보기에는 유가 잘 안 빠질 것 같은데 이거 동계 동계올림픽 끝나면 뭔가 우크라이나에서 뭔가 터질 것 같은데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음. 네. 요 부분은요. 예. 예. 요 부분은 저희가 시간을 두고 좀 어렵기 때문에 한 번 더 다루도록 하고요.
네,
핵심은 이겁니다. 시장은 인플레이션 가능성을 아주 아주 높게 보고 있다. 예, 그렇죠. 물가 상승이 예, 쉽게 끝나지 않을 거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정리를 좀 하도록 하고요. 힘든 한 주는 아니더라도 아직 바닥은 누구도 말 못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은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네.
계속해서 변동성 장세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죠. 감사합니다. 지에프엠 투자연구소 이진우 소장이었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정철진의 목돈연구소.